안녕하세요. 평촌 서울나우병원에서 어깨와 무릎 진료를 담당하고 있는 박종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깨의 관절와순 파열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깨에서 견갑골이 이렇게 돼 있고 팔뼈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보면 평평한 거 위에 동그란 뼈가 올려져 있습니다. 평평한 거 위에 동그란 게 올려져 있으니까 어, 움직이기가 좋아요. 어, 어깨가 그냥 삼백육십 도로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 구조적으로 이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기가 쉬운데, 단점이 자 이렇게 되면 빠지기가 쉬울 거예요. 동그란 공을 이 평평한 거에 올려놓는 거면 밖으로 금방 떨어질 수 있지만, 이 동그란 탁구공을 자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되는 접시에 올려놓으면 그 안에서 움직이지 쉽게 밖으로 안 나갈 거예요. 이거의 안정성을 부여하고자 이렇게 있는 거를 관절와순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싸고 있는 게 관절와순이라고 해요. 저는 외래에서 표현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펜스가 이렇게 있다. 그거를 관절와순이라고 이해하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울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런 관절와순 파열에서 대표적인 게 앞쪽 아래쪽이 관절와순 파열되는 거, 어깨 빠지는 분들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 위쪽부터 뒤쪽까지 파열되는 거, 저 뭐 슬랩병변이라고 해요. 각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견갑골이 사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 이게 이렇게 기울어졌으면 여기로 미끄러지긴 쉬운데 뒤쪽으로 미끄러지긴 어려울 거예요. 뒤쪽으로는 거의 구조적으로 빠지는 게 불가능하고요. 앞쪽으로 좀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어깨가 빠졌다라고 하면 주로 어깨가 이런 자세에서 투수들이 이렇게 공을 던지거나 턱걸이 하려고 이렇게 잡거나 어떤 이런 자세에서 앞쪽 아래쪽으로 이 팔뼈가 빠지게 되는 거고요. 어깨가 빠졌다는 게 의미하는 거는 이 앞쪽에 막아주고 있던 펜스, 그 관절와순이 찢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 펜스가 찢어졌어요. 찢어졌는데 한번 이렇게 빠진 뒤에 또 가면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지네? 그러면 얘는 찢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깨가 빠지는 분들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저게 찢어져 있는데도 그냥 잘 사세요. 그런 분들은 특별하게 문제가 안 생깁니다. 두 번 이상 빠진 분들은 앞으로 거의 백 퍼센트 재발한다고 봅니다. 그럼 어깨가 빠질 때마다, 빠지면 연골이 그때마다 다칠 거 아니에요? 계속 이제 관절염은 진행되게 되고, 이게 너무 심하신 분들은 자다가도 빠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꼬매는 수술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 이상 빠졌을 때는 꼭 빠른 시일 내에 적극적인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나이가 더 어릴수록 재발이 많아요. 삼십 대 초반, 사십 대로 넘어갈수록 어깨 빠지면서 얘는 찢어졌어도 그냥 잘 사시는 분이 많습니다. 재발 안 하고. 근데 오히려 또 사십 대가 넘어가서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어깨 처음 빠져서 오신 분들은 꼭 엠알아이 찍으시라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관절와순만 찢어지는 건데 사십 대 이상에서는 일부 환자분들이 여기 싸고 있는 회전근개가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관절와순 파열은 내가 어깨가 또 빠지지만 않으면 그냥 살면 되는데, 이 회전근개는 이제 어느 이상 찢어지면 점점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나중에 치료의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회전근개 파열이 동반돼 있다, 어느 이상 찢어진 게 동반돼 있다면 나는 처음 빠져서 안 돼도 이 회전근개 때문에 수술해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젊은 사람들한테는 안 일어납니다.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이 펜스가 쓰러졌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펜스 다시 일으켜 세우는 거죠. 실제로 수술할 때는 관절경으로 들어가서 눌러붙은 조직들을 박리해서 일으켜 세우고, 여기다 실이 달린 나사를 넣어서 그 실로 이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요 앞에 범퍼가 뭔가 있어야 되는데 범퍼가 아예 없어 보여요. 그 옛날에 어깨가 여러 번 빠지면서 여기 있어야 될 펜스가 쓰러져서 저 밑에 어디 눌러붙어 있는 겁니다. 두 번 이상 빠질 때 수술을 한다고 했으니까 두 번 이상 빠진 분들은 실제로 들어가 보면 앞에 있어야 될 관절와순이 보이지 않아요. 그 보이지 않는 게 없어진 게 아니에요. 요 밑에 어디 눌러붙어 있는 겁니다. 그럼 처음에 수술하러 들어가면 요 밑에 눌러붙어 있던 것들을 찾아내서 박리해서 위로 이렇게 끄집어 올려요. 끄집어 올린 거를 뼈에다 갖다 꼬매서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실이 달린 나사를 여기다 넣습니다. 여기에 달린 실로 차례대로 찢어져 있던 거 끄집어 올린 펜스를 이렇게 꼬매서 당겨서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펜스가 없어 보였는데 차이가 뭔가 보이시죠? 없던 펜스를 새로 만든 게 아니라 밑에 눌러붙어 있던 걸 끄집어 올려서 이걸 여기다 갖다 꼬매서 붙인 거고요. 두 번째, 어깨가 빠지면 이게 쓰러진다고 했죠. 빠질 때 얘만 쓰러지는 게 아니라 이게 빠졌다가 여기 부딪히면 여기가 이렇게 뼈가 움푹 들어간 일이 생겨요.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으면 팔이 이렇게 돌아갈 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이렇게 된 분들을 한 번에 수술 못하고 뼈 이식을 해줘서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그게 낫고 나서 나중에 이걸 관절와순 봉합하는 수술을 했는데, 누군가가 아이디어를 굉장히 잘 내서 회전근개 중에 극하건이라는 게 여기 이렇게 붙어요. 이거 꼬맬 때 여기다 나사를 이렇게 넣어서 실로 이걸 여기다 묶어버리면 여기에 움푹 들어가 있어도 힘줄이 막혀가지고 빠지지 않지 않겠냐라고 아이디어를 내서 봉합하면서 이 극하건을 여기다 고정해주는 수술을 같이 합니다. 여기 보면 관절 연골이 이렇게 있다가 움푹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아까 그림으로 설명드려서 어깨가 빠지면서 이렇게 움푹 들어간 힐삭스 병변이라고 하고요. 이 부위에다가 실이 달린 나사를 넣어서 거기에 달린 실로 이걸 떠가지고 당겨서 붙여주면 움푹 들어가 있던 부위가 기존에는 관절 안에 있었는데 힘줄로 막혀 있으니까 저것 때문에 빠지는 일은 막을 수 있을 거예요. 관절와순 파열 중에서 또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게 슬랩병변. 자, 이거는 요 이두박근 있잖아요. 이두박근이 작동을 할 때 팔뼈 쪽에 붙는 게 관절와순의 맨 꼭대기에 붙어요. 우리가 팔을 쓰고 그럴 때마다 이두박근 계속 사용하잖아요. 사용할 때마다 계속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니까 계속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이렇게 찢어지는 게 있는데, 이런 거 보고 슬랩병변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요즘에는 이 슬랩병변은 수술적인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개의 경우는 만 사십 세 이상에서 증상이 없는 분들 엠알아이 찍었을 때도 거의 절반 가까이에서 이 슬랩병변이 보인다. 그래서 이 슬랩병변은 통증 조절하는 치료를 하고 밴드 운동 같이 어깨를 좀 안정화시키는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대개의 경우는 좋아집니다라고 설명을 해서 슬랩병변이 있다고 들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슬랩병변이 있는 경우에도 예외적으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찢어졌는데 이런 식으로 찢어져요. 나가긴 한데 이렇게 되면서 들어오지를 못한다. 관절 안에는 물이 있죠. 관절액이 있는데 아주 크게 찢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찢어졌을 때 관절 안에 물들이 틈으로 나가긴 한데 들어오지를 못하면 여기 이렇게 물혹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 슬랩병변이 있을 때 저런 물혹이 어느 이상 커지면 요 뒤쪽으로 물혹이 생기면서 저게 회전근개로 가는 신경을 누르고요. 그게 어느 이상의 사이즈가 되면 근육의 힘이 점점 빠지면서 회전근개파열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수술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매우 적어요. 슬랩병변은 기본적으로 수술적인 치료는 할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분을 보실게요. 이분을 보면 회전근개가 여기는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데 이 부위가 색깔이 하얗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신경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뭔가 동그란 게 이렇게 생기면서 이렇게 이렇게 밀려 있는 겁니다. 그 찢어진 틈으로 관절액들이 새나와가지고 이렇게 물혹이 생긴 거고요. 신경이나 혈관이 이쪽으로 밀려 있고 일종의 부분적인 마비처럼 신경이 작동 못하면서 근육이 작동을 못하니까 근육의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거고, 저 정도가 되면 통증도 굉장히 심해지고 힘도 많이 빠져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뒤쪽으로 보면 이게 살짝 찢어져 있죠. 아주 살짝. 그 틈으로 관절액들이 계속 새나와서 그런 거고, 증상을 좀 줄여주려면 그 물혹 자체를 좀 빨리 감압을 시켜줘야 되니까 뒤쪽에서 눌러줘서 이 노란색이 그 물혹이에요. 점점 이렇게 빠져나오게 해주고, 그때 다 빠져나온 다음에는 요게 그냥 꼬매면 안 붙고 뼈가 노출이 되게 해줍니다. 좀 갈아서 뼈가 노출이 되게 해준 다음에 여기다 실이 달린 나사를 넣어서 어, 거기에 달린 실을 이렇게 꼬매가지고 이렇게 붙여주는 거고, 슬랩도 예외적으로 이런 경우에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보다 훨씬 더 많은 대개의 경우는 통증 조절하는 여러 가지 수단을 쓰고 내가 밴드 운동하면서 어깨 안정화시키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수술적인 치료를 하지 않아도 좋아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슬랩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재발성 탈구의 경우는 두 번 이상 빠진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 정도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실제로 관절와순 파열로 고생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